코뚱아 돈 없으면 말해라. 엄마 지갑에 손 대러 감. 야, 이 미친 씨야. 뜨겁다 뜨거워. 안됩니다 그거는. 오빠 키쭈 해도 되나요? 네, 만나면 하세요. 라고할뻔 만나도 안됩니다. 여성 시청자에게 만나면 키스하자 논란. 아, 저 그런 적 없습니다.
코뚱이님 저 어제 오백사십 판 박아서 골사 승급했는데 조만간 저격기 돌리겠습니다.
아, 네, 축하드려요. 할 수 있으면 해보세요. <laughs> 아니, 뭐 골드사가. 아, 축하드려요. 예. 음, 하나도 안 축하하고. 그냥 나 진짜 점수만 올릴게 오늘. 좀 멋있게.
형냐 원딜 자꾸 집중하니까 섹시해서 뒷덜미 핥아버려.
아, 이쪽으로 텔포트네. 아니, 룰루야. 안에 아무것도 안 입었어 이렇게.
은기인 코뚱이가 안 읽어줘서 학식 중 학식비까지 써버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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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렇게 큰 돈을. 이 새끼 아까 어묵 장사하는 할머니 오만 원어치 꾸역꾸역 먹어주고 얼굴 뭔 개소리야. 아, 그런 것 좀 그리고 보지 말라니까. 아, 진짜 그런 거 언제 봤어. 아, 진짜 나 모르게 갔는데 나 그때 아 마스크 쓰고 모자 쓰고 했는데 알아봤네 그거를. 아, 진짜. 아, 그거 언제 봤냐. 아, 부끄럽게 그런 거 보지 마요. 혹시 오만 원어치 먹었다.
그거 사실 십만 원어치인데 오만 원만 내고 튄 거임.
<laughs> 오빠한테 인스타 디엠으로 몸매 평가 받고 싶은데 인스타 계정 있나요? 저 새끼 백 퍼센트 남자야. 고등학교 한 이 학년 정도 되는 이제 한 삼 대 한 이백오십 정도 치는 고등학생이 오빠! 이러면서 이제 몸 평가 받는. 어. 아. 아, 잘못 썼어.
아, 저것도 맞긴 한데? 내가 너무했나? 나이스. 플래시도 살았다. 아, 나 왜 죽었냐 이거? 뽀삐가 괴물인데? 코뚱아 돈 없으면 말해라. 엄마 지갑에 손 대러 감. 야, 이 미친 씨야. 뜨겁다 뜨거워. 안됩니다 그거는. 지지. 징크스는 솔직히 캐리하기가 좀 쉽긴 하다. 어. 오케이! 그걸로 간다. 그걸로 갈게요. 그거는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래쉬가 너무 못해서 눈물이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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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뭐야. 야, 왜 지나가? 아니, 이 새끼 왜 지나감? 그냥? 아, 라인지 구, 구역질 나네, 라인전. 화 안 났어요. 어.
어, 라라라라, 우리 팀 쓰레쉬 최고야, 대박인데. 야, 드디어 한 건 했네. 아, 진짜 속이 시원하다. 어우, 속이 시원해. 아, 아, 어떻게 이렇게 못할 수가 있냐라고 말하면 섭섭하겠지만 진짜 있어요. 이렇게 말을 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우! 뷰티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들어가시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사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야, 그냥 옛날 드레이븐이 아니야. 옛날 드레이븐은 막 피업하면서 막 다 모가지 따고 막 죽이고 막 그랬는데 어떻게 해야지 제일 셀까? 그걸 지금 연구 중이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그냥 나 차단만 풀게. 멜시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 차단 안 푸는데 왜 이렇게 못해요? 아니에요. 못할 수도 있죠. 가라고, 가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내가 말한 거는 후반템이 다 세. 원딜은 후반은 다 원딜들 다 세. 그냥 원딜 그냥 짱짱맨인데 초반에 압살을 해야 된다고 드레이븐은. 아니, 원래 드레이븐이라는 게 막 가야 돼. 뭐 템트리 정해놓지가 않아. 드레이븐이라는 챔피언이 그냥 센 대로 막 가는 거야.
다음 템을 뭐 가냐가 중요하겠구만. 솔직히 여기까지 왔으면 무, 무대 가는 게 맞긴 해. 여기서 딜러스 안 날라면. 그러니까 이 Q가, 이 Q 데미지가 이 공격력에 따라서 더 세지는 건 알고 있으시나요? Q 유지는 상관이 없어 사실은. 쓸모가 없어 Q 유지. 와, 내일 유기견 봉사 오는 거 잊지 않았지? 새벽 여섯 시까지니까 너무 무리하지 말고. <laughs> 진짜 지랄한다 진짜.
제압
아 진짜 어떻게 알아가지고 그런 건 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런 느낌이 아닌데 내 드레이븐은 빠바바바바바방 이런 느낌이어야 되는데 거율 유지를 못하는 건가 지금? 이건 내 드레이븐이 아니야. 내 드레이븐은 빠방빙 빠방빵 이런 느낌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도와줘봐! 아니 이게 뭐하는 짓이야? 아 진짜 이건 에바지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왜 그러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전사.
아, 나이스. 아, 다행이다. 이거 진짜 너무 다행이에요, 팀원들. 아, 진짜 다행이다. 아, 너무 다행이다. 진짜 나 못했는데. 아, 세트가 진짜 잘해줬다. 어, 세트한테 칭찬 줘야겠다. 아, 세트님 고마워요. 세트님. 아, 진짜 세트님, 세트가 잘했다. 아, 에코도 잘했는데. 아, 그래, 딜량 일 등 넣어서 다행이긴 한데. 뭐야. 기야. 기야. 이거 내가 차단 풀었으면 이거 칭찬 받았겠는데? 어.